종교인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싱글로 그냥 살아가라는 사주팔자가 있기 때문에 엄마나 할머니 쪽에 이렇게 만신의 줄력을 잡고 있다든지, 근데 언니하고 잠자리만 하고 나면 다 미끄럼들 타든지 금전으로 다 없어지든지 일을 꼬여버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불러주세요. 적어주세요.
네.
시집은 갔어요?
아니요, 못 갔어요.
왜 아직도 시집을 안 가요?
자꾸 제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어느 정도 경제적인 게 있어야 저도 생각을 하고 결혼을 하고 가는데 생각하고, 자꾸 저만 만나면 남자들이 잘 되던 것도 망하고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저한테 문제가 있는 건지.
본인 사주팔자가 박복한 사주팔자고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 사주팔자예요. 종교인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싱글로 그냥 살아가라는 사주팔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여기서도 다 건딘단 말이에요. 종교 쪽이나. 그러니까 본인의 조상에서 자꾸만 내려앉는 거지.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떨어져 나가야 되고 내가 싫은 사람들은 붙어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싫어하는 사람이나 만약에라도 <clears throat> 붙었어. 그러면 이별의 문서를 줘야 되잖아. 그럼 뭘로 이별의 문서를 줘? 이 사람이 안 돼야 떨어져 나갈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러니까 자꾸만 시련을 주는 거야. 그러면서 본인은 혼자 가둬놓는 사주팔자가 되는 거지.
그럼 평생 혼자 <laughs> 살아요.
평생이요?
네.
평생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일반 사람들보다는 본인이 우리들 기운이 강해요. 이런 만신들의. 그래서 타는 것도 빨리 타는 거고 좋은 것도 빨리 오고 나쁜 것도 빨리 와요. 그래서 그거를 적절하게 움직이면서 가면은 괜찮은데, 분명히 어머니 쪽에, 엄마나 할머니 쪽에 이렇게 만신의 줄력을 잡고 있다든지, 이런 기운이 상당히 강하다든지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모셔놨다가 없앴는지. 없어요?
모셔놨다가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
단지를 모셔놨다가 그냥 없애버렸다든지, 이렇게 신당을 차려놨다가 없앴다든지, 신에 대해서 얽혀 있다가 없앴다든지, 이런 벌전들이 내려온단 말이야, 본인한테. 그래서 본인 사주팔자가 원래는 이런 사주팔자가 아니고 하나씩 계산적으로 가고 내가 들어오는 사람들을 내가 서포트를 해줘서 더 잘 되게 만들어야 되는 게 내 사주팔자인데 그게 지금 뒤집어졌잖아. 서포트를 해주면 해줄수록 더 밑으로 내려올 텐데. 그리고 떠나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찾는다든지.
생각해보니까 외할머니가 대무당 팔자라고 저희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받으셨어요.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안 받고 지금까지.
안 받았는데 안 받지는 않은 것 같고요. 뭔가를 조그맣게 모시고 있다가 없앤 것 같단 말이야. 없앤 것 같아.
그래요?
그냥 누가 보기 전에, 자기가 일생을 마감하기 전에 모든 거를 자기 스스로 끝내고 정리를 하는 수순을 하면서. 그러니까 요 문제점도 있는데, 혹시 본인네 사촌 쪽으로 누가 객사로 돌아가신 분 없어요?
헉! 있어요.
그 누구예요?
저보다 2살 어린 사촌동생 있어요.
그 망자랑 본인이 같이 다녀서 그래.
그럼 어떻게
그 망자를 보내던가 해야 되겠지? 그래서 잘 생각해봐. 언니. 언니가 만났을 때는 상관이 없어. 어? 그냥 일반적인 연애를 하면 상관이 없는데, 아, 이 사람이 괜찮아. 이 사람도 나한테 호감이 있으니까 대시를 하고 뭐가 되잖아. 근데 언니하고 잠자리만 하고 나면 다 미끄럼들 타든지 금전으로 다 없어지든지 일을 꼬여버릴 거예요. 그거는 본인이 망자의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사자의 기운을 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타고 들어가겠지. 그럼 일이 엎어질 수밖에 없겠지.
그럼 그 사촌동생이
사촌 동생이 가는 길을 닦아서 주는 거하고 할머니가 벌전을 받은 거하고 같이 풀어줘야 본인이 아마 인생길이 펴지지. 그게 아니면 여기서 더 괜찮아지리라는 거는 없고 신의 바람, 조상의 바람이 많이 탈 거예요. 뭐 언니는 박복한 사주팔자가 되겠지. 누구만 만나면 지랄이 나는 거야. 어? 싸움이 나던 아니면 진짜로 잘 나가는 재벌도 한번 꼬꾸라지면 힘들어지듯이 그렇게 되겠지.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어머니랑 같이 오시던 아니면 본인이 마음을 먹고 하던 그 두 가지예요. 할머니 벌전을 풀고 같이 풀어도 돼요. 같이 풀어도 되니까 그것만 길을 닦아서 보내준다고 하면 아마 그거 해놓고 나면 한 3개월, 6개월 안에 사람의 인연줄은 다시 들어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잡고 나면 본인하고 평생 갈 수 있는 백년해로 할 수 있는 인연줄이라고 하고 본인이 맞춰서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그 사람은 더 승승장구를 해서 금전으로 안정이 되고 사업세로 영업세로도 안정이 돼서 가라는 사주팔자가 있으니까 만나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부모님하고 같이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와서 같이 상의하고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머니 쪽 집안의 문제이기 때문에.
외할머니.
외할머니랑 사촌하고 어머니 쪽 사촌이니까 같이 풀어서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랑 같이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